라는 주장은 좀 안 되죠. 윤 총장이 그런 문자를 좀 어, 수위를 보수인지 그 국빈 절차를 굉장히 덜 생각했습니다. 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윤석열 총장 입장.
안녕하세요. 순코한코입니다. 자, 지난 시간에 이어서 기초강좌 두 번째를 합니다. 오늘은 어, 지난 시간에 사슬뜨기에 이어서 짧은뜨기를 보여드릴게요. 자, 실을 이렇게 잡으시고 오른쪽에 코바늘, 실끝은 오른쪽, 자, 새끼손가락 사이에 넣고 감아서 요 사이로 들어오면 엄지와 중지로 잡아주는 거예요. 그리고 비틀어서 링을 하나 만들고 찔러서 안쪽으로 넣어서, 이게 아니라 실을 걸어와서 밑에 실 꼬리를 살짝 잡아당기면 이제 준비가 된 거죠. 자, 여기에서 제가 사슬뜨기를 열 개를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개를 했습니다. 자, 여기에서 이제 짧은뜨기 단으로 올라갈게요. 자, 짧은뜨기는 짧은뜨기를 올라가기 위해서 기둥을 하나 세워야 되거든요. 그 기둥 역할을 하는 사슬뜨기를 하나를 해주세요. 그리고 짧은뜨기는 첫 번째 코에다가 첫 번째 코에다가 이렇게 찔러서 걸어와서, 그럼 바늘에 두 가닥이 걸려 있고요. 두 가닥을 한꺼번에 빼시면 이게 짧은뜨기 하나입니다. 그럼 이제 그 다음, 자, 이렇게 보면 사슬뜨기 한 것 중에서 위쪽 한 가닥을 뜨시면 되는 거예요. 위쪽에 한 가닥, 위쪽 한 가닥. 자, 그 다음도 두 번째 코, 자, 위쪽 한 가닥을 가져와서 두 가닥을 한꺼번에 빼줍니다. 세 번째도, 네 번째, 자, 실을 갖고 올 때, 자, 이렇게 안쪽으로 넣어서 이렇게 코, 자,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이렇게 찔러서 이렇게 밑에서 위로 이렇게 걸어주세요. 이제 이게 일반적인 방법이고요. 짧은뜨기. 변형 짧은뜨기를 하게 되면은 이렇게가 아니라 위에서 이렇게 걸어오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이제 보통은 밑에서 이렇게 위로 이렇게 짧은뜨기. 자, 짧은뜨기 열 개를 했습니다. 자, 모양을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열 개를 했는데 짧은뜨기는 보면 자, 요렇게 나타나고요. 요렇게. 그리고 위에는 우리 사슬뜨기 했을 때 그 모양이 똑같이 나타나죠. 자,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또 위로 단을 올리고 싶다 그러면 여기에서 자, 이렇게 편물을 돌려주세요. 뒤쪽으로. 그래서 이제 마찬가지로 똑같이 시작할 때 기둥 올리듯이 기둥 사슬을 하나 올려주시고요. 첫 번째 코에다가 찔러서 짧은뜨기. 그러면 이제 이렇게 단을 앞뒤를 바꾸게 되면 어디다가 찔러야 될까요? 위에 지금 위에서 보면은 코가 확실하게 보이죠? 이렇게 이렇게 찌르는 거거든요. 이렇게 이 두 가닥 이렇게. 근데 여기서 보면은 지금 여기 아래 이렇게 시옷자가 이렇게 있고 위에 이렇게 두 줄씩 쭉 가는 게 있는데 요 두 줄 사이 요 여기를 찌르시면 됩니다. 여기를 여기를 딱 찌르면 두 가닥이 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쉽게 보시면은 여기 찌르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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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제 몇 번 반복해 보시면 딱 찌르면은 이렇게 두 가닥이 떠 있는 거죠. 자, 그리고 걸어와서 또 두 가닥 빼주고 그 다음에도 여기 걸어와서 두 가닥 빼주고. 자, 그러면 자, 앞뒤가 바뀌죠. 앞, 앞 모양은 이렇게 나타나는데 또 뒷모양을 한번 볼까요? 뒷모양은 이렇게 나타납니다.
근데 이제 이렇게 평면뜨기는 어쩔 수 없이 편물이 이렇게 뒤집어졌다 이렇게 됐다 하잖아요. 근데 예를 들어서 이제 원통뜨기 같은 경우에는 계속 앞면만 나타나게 되는 거죠. 어쨌든 지금은 짧은뜨기 연습이니까 이렇게, 아이고, 이렇게 해서 숙달되게 연습하시면 음, 금방 잘 하실 거예요. 자, 마지막 코 이렇게 보시면 어, 이거 두 코 남은 거 아닐까? 근데 아니에요. 기둥으로 올라간 거거든요. 맨 처음 시작할 때 기둥 사슬로 올라간 거기 때문에 코는 요게 하나예요. 요거 하나. 요거 하나. 그래서 여기를 하나를 딱 떠주고, 자, 이렇게 해서 또 한 단을 더 올려볼게요. 사-, 기둥 사슬 하나 올리고 편물을 돌리셔도 돼요. 자, 그리고 첫 번째 코에다가 다시, 자, 이렇게. 자, 지금은 이제 코가 몇 개 남았을까요? 자, 여기도 보시면 어, 마지막 부분을 항상 조심하셔야 돼요. 왜냐하면은 반대편에서 시작할 때 기둥사슬이 하나 올라온 거거든요. 그래서 요 코는, 요 온전한 코는 이거 하나 남은 거예요. 이쪽에 있는 거는 기둥으로 올라왔던 부분. 자, 이렇게 해서 세 단까지 떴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짧은뜨기만 하셔도 간단한 소품 같은 건 뜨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몇 번 연습해 보시면 편물이 고르게 나올 겁니다. 자, 이렇게 삼 단까지 한번 떠보았습니다. 여러분들도 연습 많이 하시고 따라 해보세요. 감사합니다.